안녕하세요, 제이에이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SAMSUNG의 갤럭시 노트 텐 언팩이 열린 날이죠. 어, 현장에 직접 제가 가서 보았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우리 거래처의 회사 대표님이 직접 언팩 행사장을 방문했습니다. 그 영상을 빠르게 입수받아서 여러분에게 소식을 좀 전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갤럭시 노트 텐은 일반 텐 버전과 플러스 두 가지로 출시하고 파이브지 버전과 해외는 엘티이 버전까지 출시한다고 밝혀져 있는데요. 과연 새로운 갤럭시 노트 텐의 혁신은 무엇이고 가성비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오늘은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갤럭시 노트 텐의 언팩 행사가 열린 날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경에 저도 새벽에 잠깐 자다 일어나서 언팩 행사를 봤는데요. 소개된 내용들과 출시된 갤럭시 언팩 행사장에서 밝혀진 갤럭시 노트 텐의 확정된 디자인과 제조사 사은품, 그리고 실물 디자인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삼성전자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서수원에 있는 삼성전자 디지털 프라자입니다. 우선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드립니다.
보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촬영은 가능했어요.
어, 친절하게도 갤럭시 노트 텐의 펜 기능 중 제스처 기능을 시연해주고 계신데요.
근데 보시면 제스처 인식이 가능해졌어요. 보시면 카메라 렌즈를 이렇게 바꾸고 싶을 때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라이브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죠.
아,
포커스로 이렇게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좌우로 넘길 수도 있고요.
오,
사진으로 찍으셨을 때 좀 확대를 하고 싶으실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잘못됐는데 네.
뭐지? 두둥탁.
인식 제스처가 지금은 잘 안 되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좀 확대가
오,
아, 네네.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되는군요.
이런 식으로.
음.
좋습니다. 어, 삼성전자 디지털 프라자에는 현재 갤럭시 노트 텐을 시연해서 만져볼 수 있게 전시 부스가 되어 있는데요. 어, 협조를 받아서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일반적인 여성의 손으로 잡았을 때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사이즈라고 느껴지진 않는데요. 어, 남자인 제가 잡으면 좀 더 작을 것 같기는 해요. 지금 보신 색상이 아우라 글로우, 우리 아오이 소라라고 제가 잘못 말했던 그 아우라 글로우 색깔로 알고 있습니다. 이 컬러는 화이트 컬러인데 아우라 화이트의 경우에는 정말 자동차로 치면 페인트 색깔 하얀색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블랙은 깔끔한 그런 디자인으로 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이 좋아하시겠네요.
어, 역시 남자는 핑크죠. 위에는 유심 트레이와, 어, 서브 보조 마이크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고요. 밑에는 스피커와 메인 마이크 그리고 펜 구멍이 보이고 있네요. 음, 색상이 영롱하죠. 정말 영롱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플러스 버전이고 버튼이 좌측에 몰려 있네요. 우측엔 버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우측에 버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뽑은 것 같고 bezel-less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정말 작은 베젤을 가지고 있네요. 자, 더욱 강력해진 슈퍼 스테디 기능을 지금 눈으로 볼 수 있었고요. 사진 편집을 이제는 핸드폰 자체적으로 지원합니다. 이거 아이폰에서도 하고 있는 거죠? 어, 동영상 편집도 가능하네요. 어, 유튜브 이제 이걸로 해야 되나? 어, 요거 그거죠? 듣고 싶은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어, 동영상 오디오 줌 기능이죠. 예전에 엘지 지투에서 들어갔던 그런 기술로 알고 있습니다. 마이크 줌이라고 하네요. 자, 여러 영상의 필터를 활용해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동영상에서도 라이브 포커스가 다양하게 적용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기능인 것 같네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피씨나 맥에서 새로운 데스크톱을 만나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맥은 갤럭시랑 연결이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이번 노트에서는 연결이 잘 되나 봐요. 제가 맥을 쓰고 있으니까 어, 제품이 나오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연결을 해서 잘 작동되는지 한번 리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역시나 방수 방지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지원하는데 그보다 조금 더 강화됐다곤 하네요. 화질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선명하고 역시나 진합니다. 어, 이게 좋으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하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고요. 자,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에서는 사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삼십 분 정도 충전을 하면은 하루 종일 쓸 수 있을 정도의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외장 메모리가 좀 아쉽긴 한데 갤럭시 노트 텐은 외장 메모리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플러스에서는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니 구매를 하실 때 꼭 이 점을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시노스 구팔이오는 저전력 효율을 높여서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게임이나 야동을, 아니 동영상을 좀 더 오래 시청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텐을 직접 들고 카메라를 켜봤는데 동영상 화질 눈으로 한번 보시죠. 동영상 모드나 사진 모드 모두 화질이 매우 좋습니다. 이번 사은품으로 나오는 갤럭시 핏과 갤럭시 버즈를 잠깐 살펴봤습니다. 리뷰 열심히 해주면은 하나 주는 줄 알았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그 외에 갤럭시 버즈에는 다양한 액세서리가 출시되어 있는데요. 버즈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laughs> 귀엽지 않나요?
자, 어떠셨나요? 갤럭시노트 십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의 스펙이나 성능, 사양 그리고 디자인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가격인데 출고가가 우리 예상보단 좀 싸게 나왔기 때문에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을 포함하면은 칠십만 원대 이하로 충분히 구매 가능합니다. 저희 제이에이치모바일에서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사전 예약은 아래 설명 링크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연합점을 통해서 방문 수령도 가능하고 온라인 택배 배송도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